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축구 팬들이 정말 기다렸던 오늘의 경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안정환입니다. 공 끊어냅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자, 만화 같은 칩샷이 터졌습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다마커스 비슬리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슛! 기가 막힌 골 터뜨립니다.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추가골을 터뜨립니다.
아, 정말 순조로운 경기 운영이 됩니다.
아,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추가골을 득점합니다. 상대팀 키퍼는 악몽이군요.
그렇습니다. 키퍼 정신 못 차리겠는데요. 야, 좋은 공간으로 들어가더니 결국 본인이 마무리를 해버리네요. 대단한 득점입니다.
자, 손흥민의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 김대원. 김대원 선수 빠른 돌파 그리고 멋진 보입니다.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공 잡는 차두리, 크루네벨트, 다마커스 비슬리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슈팅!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호나우두입니다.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손흥민에게 공 건네줍니다. 올릴 수 있는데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설영우입니다. 박주영이 나타납니다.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조이 베이르만, 호나우두 움직입니다.
한국의 굴리트 유상철, 이영표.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의 레프트백 이영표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꽤
그대로 좋은 기회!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자, 박지성 어떤 선택일까요? 언제나 가슴이 뛰게 하는 이름, 대한민국의 박지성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개의 심장을 가진 사나이. 아, 그래서 가슴이 더 뛰나 봅니다.
측면으로 좀 더 넓게 벌려줍니다. 한국의 굴리트 유상철. 부심이 길을 높이 쳐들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둠프리스, 박승욱, 한 방이 있는 유상철. 공 넘겨받는 영원한 캡틴 박지성. 미드필더 안정환. 아, 연결 좋은 기회. 슛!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공 잡는 베이르만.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일 패스. 아, 좋은데요.
아, 좋습니다. 멋진 플레이입니다.
아, 이런 태클도 판단력이거든요.
어우, 뚫리지 않죠?
한 방에 있는 유비 유상철. 박주영의 공간. 자, 박지성. 파울입니다. 휘슬이 짧게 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반칙 맞습니다.
자, 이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전반전, 후반전 경기가 시작됩니다. 하프타임 정말 짧게 느껴졌어요.
그렇습니다. 자, 후반전에 임하는 선수들 경기장 나오면서부터 대화가 많았거든요.
네,
어떤 변화가 이루어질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박지성이에요. 한 방이 있는 공격수 박주영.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손흥민 동료 위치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열렸습니다. 득점합니다. 반지의 제왕 안정환의 골입니다. 이 팀의 주장이 골을 터뜨립니다. 캡틴의 골. 아, 팬들이 기다렸던 장면인데요.
아, 좋습니다. 주장으로서 모범을 보였습니다. 네, 마무리 확실합니다. 평소에 저각도에서 골을 잘 넣는 선수거든요.
줄만한 곳을 찾는 박지성. 아, 패스 좋네요. 절묘합니다. 힐패스.
아, 백힐 정말 센스쟁이네요.
자, 공을 바로 확보해내는 골키퍼입니다. 앙헬리니오. 공포의 대상 굴리트. 박지성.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골키퍼 공격수에 앞서서 공처리. 크루네벨트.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이 속공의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나요? 기회를 완전히 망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돌파였는데요. 화룡점정을 찍을 수 없었어요.
네, 안정환입니다. 잘 열어줍니다. 막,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박주영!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키퍼가 이렇게 오늘 안정적인 플레이를 계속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기고 있는 상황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야프스탐을 거쳐갑니다. 때렸어요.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어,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아주 멋진 슈팅입니다. 바로 이런 세밀한 슈팅이 감독이 가장 원하는 슈팅이죠.
그렇죠. 아, 발의 안쪽을 활용한 아주 기술적인 슈팅이죠.
삼 대 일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하겠습니다.
자, 이 측면 찬스입니다.
굴리트 크로스 넘깁니다. 막아냅니다. 네, 좀 뻔한 헤딩이었죠.
네, 그래도 뭐 안정적으로 잘 막아냈네요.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잘 끝냈어요.
아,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도 좋고 또 예측력도 상당히 좋았어요.
삼각김밥 머리 호나우두.
자, 좋죠?
키퍼 멋진 다이빙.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차미네이터의 태클. 공 넘겨받는 캡틴 박 박지성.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좋은 기회 슛! 득점합니다. 약간 굴절골인데요. 골키퍼를 그냥 뚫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키퍼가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했습니다만 키퍼에게 스치면서 들어갔습니다.
지금의 찬스도 골로 연결시킵니다. 대단합니다. 그리고 잔인합니다. 계속된 득점입니다.
자, 상대의 기세를 완전히 꺾어버리는 추가골이죠.
현재 스코어 사 대 일입니다. 공 가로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시간이 흘러서 이제 사 분 남았군요. 아, 좋은 개인기인데요. 열렸죠? 슛! 골대에 튕겨나옵니다. 결정적 기회! 만회골 기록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진 않았습니다만 패색이 짙은 팀이 추격의 불씨를 되살려봅니다. 득점합니다. 아, 내일 뉴스에는 그래도 막판에 점수차를 좀 줄였다는 내용이 들어갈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은 아닙니다.
그렇죠? 이렇게 막판까지 포기하지 않고 골을 넣을 수 있다는 것, 다음 경기 위해서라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다마커스 비슬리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경기 막판에 반칙입니다. 반칙. 김대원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슛! 기가 막힌 골 터뜨립니다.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추가골을 터뜨립니다.
아, 정말 순조로운 경기 운영이 됩니다.
손흥민 동료 위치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열렸습니다. 득점합니다. 반지의 제왕 안정환의 골이 때렸어요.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좋은 기회 슛! 득점합니다. 약간 굴절골인데요. 골키퍼를 그냥 뚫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키퍼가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했습니다만 키퍼에게
결정적 기회 만회골 기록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진 않았습니다만 패색이 짙은 팀이 추격의 불씨를 되살려봅니다.